자, 그 라이브 불린 사용법 보도록 합시다. 라이브 불린이라는 게 뭐냐면 요 위에 있는 버튼인데, 저기 모델링을 깎는 거에 되게 특화되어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거를 하는 방법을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를 일단 이렇게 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선택한 다음에 이동을 통해서 자, 이렇게 바꿔주고, 그럼 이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geometry에서 Dynamesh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여기에서 어, deformation에서 음, smooth, smooth 전체 smooth 건 다음에 활성화 액션 대상 반복, 활성화 대상 액션 반복 쭉 해주면 이렇게 부드러워졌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프 같은 데 보면 여기 옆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고 그런 거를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홈이 파여 있거나 또는 자, 어, 이거 홈을 팔 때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기존에 파던 거를 바탕으로 해서 해볼게요. Clip Rect 있고 clip Circle, clip Curve 뭐 이런 게 있는데, 클립 커브는 뭐였냐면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파서 이렇게 만드는 거였어요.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죠. 음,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파는 것도 간단하게 이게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거를 팔 때 이를테면 여기까지 전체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만 중간, 이게 여기까지 다 파지는 게 아니라 중간까지만 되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마스크를 걸고 마스크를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클립 커브를 걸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깎아내면은 이런 식으로 걸렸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 끝에도 이렇게 동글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게 클립 커브로는 이제 그런 연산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여기 이게 딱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때는 뭐가 필요하냐, 그 단순히 클립 커브로만은 안 되고, 이게 커브가 아니고 서클이어도 안 되는 건 여전히 마찬가지, 그죠? 똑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이때 라이브 불린이 필요하다. 자, 그럼 우리가 빼고 싶은 모델링을 하나 만들어 내면 됩니다. 서클을 하나 더 더해서, 예, sphere, sphere를 하나 더 더해서 이렇게 옆으로 놓고 이렇게 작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우리가 빼고 싶었던 모양이 어땠냐면은 여기에서 자, 이렇게 이렇게 긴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요 긴 거 많지 여기에서 이만큼 빠졌으면 좋겠다. 요 모양으로.
빠졌으면 좋겠다는 거였고, 그대로 이제 빠, 빠지게 하려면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면 되는데, 근데 자, 여기까지는 됐는데 이제 얘, 얘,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얘가 빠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선택한 다음에 얘를 차연산으로 둡니다. 빼기 차연산. 그리고 여기서 라이브 불린 보기 하면은 이게 바로 빠져요. 자, 이렇게 빠지게 된다. Shift F를 눌러보면 실제로 모델링이 어디에 있는지 와이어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선택하고 얘를 움직여주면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보-, 동시에 보면서 딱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매우 이게 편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이게 그래가지고 하이 폴리곤 할 때 압도적으로 편하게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럼 이렇게 됐으면 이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끝나는 게 아니고 얘가 실제로 모델링이 더해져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라이브 불린을 꺼볼게요. 끄니까 어때요? 그대로 남아있죠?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아직 안 붙어 있는 상태다. 연산이 되어 있지 않다. 자, 그러면 라이브 불린으로 보고 있는 상태의 이 모델링을 그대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어, 여기 불린의 불린 메쉬 생성이라는 게 있어요. 클릭. 계산을 조금 한 뒤 위쪽에 불린 메쉬가 생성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됐으면 하이 폴리가 완성이 된 거예요. 깔끔하죠? 요거를 그대로 활용하면 되겠어요. 이게 라이브 불린 됐죠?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